탕수육 삼촌 고맙습니다.
맛있어?
맛있어요. 탕수육 고맙습니다. 탕수육 이모도 고맙습니다. 맛있어요.
대줘.
다음에 또 해주세요. 진짜. 보여야 진짜. 내가 보자. 내가 보자. 응. 응, 응.
음. 누가 제일 부끄럽다고?
강림이 삼촌.
강림이 삼촌이 부끄러워? 왜?
커피 삼촌.
커피 삼촌이 더 부끄러워?
커피 삼촌, 강림이 삼촌 등이다.
왜?
몰라.
그러면 신비모, 샛별이모는 이제 안 부끄러워? 안 부끄러워?
근데 조, 조금 부끄럽다고.
조금 부끄럽긴 해? 알았어.